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연산자, 네, 이제 연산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일 번, 자, 연산자란 이제 무엇인가? 자, 이렇게 이제 물었을 때, 자, 뭐 우선은 이제 가장 뭐, 자, 쉽게 뭐 대답할 수 있는 거는, 자, 우리가 흔히 하는, 네, 더하고 빼고, 네, 곱하고 나누고 하는 것들, 네, 뭐 이제 가감승제라고도 이제 하는, 네, 이러한 등의 어떤 이제 연산을 할 때 뭔가 사용하죠. 뭐를? 기호를. 어, 기호. 네, 요거. 네. 자, 그래서 뭐 한마디로 말하면, 네, 자, 이러한 어떤 기호라고 이제 볼 수 있죠. 자, 무엇인가 연산을 할 때 사용하는 기호가 어, 이제 연산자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자, 밑에, 자, 한마디로 뭔가 이제 계산이나 뭔가 비교, 네, 이러한 것을 이제 그 수행하고자 할 때, 네, 사용하는 기호가 되는 거죠. 음, 사용하는 기호. 네. 자, 그래서 자, 이러한 어떤 기호는 자, 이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기호가 있는데, 자, 우리는 그 기호만 딱 봐도 얘가 이제 어떤 역할을 이제 하는 기호인지 뭐 이제 아는 것도 있고 또 이제 모르는 것도 있죠. 네. 자, 그래서 각각의 그 기호가 갖는 자, 의미, 또 이제 사용법, 네, 이러한 것은 이제 아는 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호만 봐도 딱 알 수 있도록. 네. 자, 우리가 그 일상 그 생활에서는 자, 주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이제 그 많이 이제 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그 기호만 봐도, 네. 자, 얘가 뭐 하는 앤지 역할을 자, 우리는 알고 있어요. 왜? 우리 그 일상생활에서는 항상 이제 많이 그 사용하는 것들이니까. 그리고 자, 이렇게 뭔가 얘, 이 딱 그 기호만 봐도 뭔가 그 뺀다는, 빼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하는 기호라는 걸 알고 있죠. 음. 이건 이제 곱하고, 요건 나누고. 네. 자, 이러한 어떤 그 기호들만 봐도 자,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워낙에 이제 많이 그 사용을 하니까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자, 이러한 것을 뭐예요? 거의 사용해 보지 않은 어떤 아이들, 뭐 진짜 뭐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한테 자, 이러한 기호를 보여주면 어, 이게 그냥 뭐지? 하고 이제 모를 수 있죠. 네. 모를 수 있죠가 아니라 모르죠. <laughs> 네, 이거를 전혀 사용해보지 않은 아이들, 어린 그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게 뭐지 하면서 이제 그 갸우뚱 하겠죠. 자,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가 자, 일상생활 속에서의 어떤 연산 기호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밍 그 하는 과정에서 어떤 사용하는 어떤 연산 기호들이 있는데 이게 좀 다르죠. 물론 이제 그 같은 것도 있고, 네, 뭐 더하고 빼고 이제 하는 것들은 같죠. 근데 다른 것도 있다 이 말이죠. 네. 자, 그래서 뭐 이제 코딩 공부 자 하면서 자, 여러분들이 처음 네, 이렇게 어떤 경험해 보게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뭐 이제 개 중에는 뭐 이렇게 이제 더하고 빼고 이제 하는 것들, 뭐 이제 그러한 것 정도는 이제 알 수 있겠지만, 보통은 자, 이렇게 어떤 코딩 공부를 이제 하면서 야, 이거 이런 게 또 이런 어떤 역할을 하는 기호였나? 어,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다 이 말이죠. 네. 자, 다음은 이제 이 번. 네, 이제 연산 대상에 따른 이제 분류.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거는 연산 대상 이제 개수. 네, 이제 개수에 따른 이제 분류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음. 자, 이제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 그 연산 대상에 따라서 그 연산 대상이 이제 한 개밖에 이제 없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두 개, 또 세 개. 자, 이렇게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각각의 그 연산 어떤 대상 어떤 개수에 따라서, 자, 우리가 뭐 단항, 그리고 이제 이항, 또 뭐 삼항, 연산자. 자, 이러한 식으로 이제 부르는 거죠. 네. 자, 연산 대상이 자, 한 개밖에. 자, 한 개밖에 이제 없는 경우는 네, 단항 연산자. 네, 한 개밖에 이제 없다 이, 이 말이죠. 네, 연산의 어떤 대상이 되는 게. 음. 다시 말하면 이런 것들 좀 이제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자, 우선 써놓고, 네. 자, 연산 대상이 자, 이제 두 개, 자, 두 개 있는 경우, 자, 두 개니까 이항. 네, 자, 이렇게 이제 부르고요. 자, 그럼 이제 또, 자, 연산 대상이 자, 세 개 있는 경우, 자, 세 개니까 뭐예요? 삼항. 네. 자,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수 있어요. 음. 또 이제 처음, 자, 이런 것도 이제, 어, 처음 이제 공부하시면서 이런 것도 이제 처음 이제 들어보고 한다 하시면은 상당히 이제 어려워할 수 있죠. 네. 자, 어찌됐건 이제 중요한 거는 뭐 이제 각각의 뭐 이런 어떤 대표적인, 네, 그런 거 이제 연산자 이제 이렇게 이제 한두 개씩만 자, 이제 그 알고 있으면은 별로 이거 그 헷갈릴 것도 없어요. 음. 자, 아까 자, 우리가 저 일상 그 생활에서는 자, 이렇게 자, 더하기, 자, 이런 어떤 기호를 딱 보면 자, 얘가 뭐예요? 뭔가 그 더해준다라는, 뭔가 더하는 어떤 연산을 수행하는, 자, 그런 어떤 연산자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자, 그러면은 얘는 자, 연산의 어떤 대상이 되는 게 최소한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아니, 뭔가 더해주려면은 자, 이쪽에 뭔가 하나만 있어가지고는 되지 않죠. 자, 이쪽에 자, 십. 자, 이렇게 하나만 있으면 이게 돼요? 이게 안 되죠. 뭔가 더하기 연산을 수행하려면 자, 이쪽에 뭔가 또 자, 오, 뭐 이런 식으로 또 하나의 어떤 대상이 되는 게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연산의 대상이 자, 두 개가 있는 경우, 자, 이런 어떤 더하기, 자, 이런 어떤 기호를 뭐라고 한다? 바로 이항 연산자라고 하는 거예요.
연산의 대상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있어야지만 얘가 뭐예요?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자, 우리가 그 이제 게임 같은 것도 이제 보시면은, 자, 이제 일 인. 자, 이제 혼자서 이제 할 수 있는 게임이 있고, 자, 이제 두 명 이상. 최소한 이제 두 명 이상이 있어야지만 이제 할 수 있는 게임들이 있죠. 뭐 예를 들면 뭐 가위, 바위보. 네. 자, 이런 게임은 최소한 뭐예요? 자, 두 명 이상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게임이죠. 아니, 나 혼자 왼손으로 가위 내고, 자, 오른손으로 뭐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뭐 할 수 있나요? <laughs> 그쵸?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두 명 이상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게임이고, 자, 혼자서도 이제 할 수 있는 게임은 뭐 그 이제 오징어 게임, 자, 거기 보시면은 이제 뽑기. 네. 자, 이런 어떤 게임들. 근데 이거를, 아, 이거를 거기서는 뭐 달고나? 네. 아, 어찌됐건 뭐 이제 그 이제 드라마가 이제 히, 그 세계적으로 이제 히트를 쳐서, 자, 이게 대유행이 됐는데, 자, 이거를 아니, 달고나라고 이제 부르더라고요. 네. 아, 저는 아, 서울에서 태어났고 서울에서 쭉 자랐지만, 아니, 처음 들어봐요. 달고나. 아, 우리 그 어릴 때는 자, 이거 그냥 그 뽑기 막 친구들끼리 야, 우리 그 뽑기 하러 가자 하면서, 네, 요거 이제 아저씨한테 이제 딱 받으면은, 자, 이렇게 그 해가지고, 자, 이렇게 뭐, 뭐 이제 별 모양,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네. 자, 요거 이제 침 발라가면서, 야, 이렇게 별 모양 요거 그, 그 따내기 위해서, 그쵸? 네, 뽑기. 아, 이거 이제 뽑기라고 이제 했는데, 이거 달고나는 전혀 뭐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아, 저희 뭐 친구들끼리, 야, 너 달고나 들어봤냐? 하면은, 야, 그거 이제 뽑기라고 하더라 하면서, 야, 우리 그 친구들끼리는 뭐 처음 들어봤어요. 네, 그래서 이게 뽑기 아닙니까? 네, 다른 지방에서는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서울에서는 이거 뽑기라고, 네, 이렇게 이제 불렀는데, 네. 자, 어찌됐건, 자, 이렇게 이제 혼자서 이제 할 수 있는 게임이 있고, 자, 두 명 이상이 이제 필요한 게임이 있듯이, 자, 연산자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연산자 딱 기호만 봐도, 기호만 봐도 연산의 대상이 최소한 두 개가 필요하, 필요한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이제 세 개가 필요한 것은 이제 삼항 연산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단항 연산자는 자, 이제 유추할 수 있죠. 그 기호만 딱 봐도 그 기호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대표적인 게 저렇게 뿔뿔. 자, 그리고 자, 마마. 네. 자, 이러한 것들은 자, 이렇게 이제 뿔뿔 하잖아요.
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어떤 예를 들면은, 자, 넘버. 자, 이런 어떤 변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넘버에 어떤 들어있는 값이, 자, 이렇게 뭔가 백이라는 값이 이제 들어있다라고 하면은, 자, 뿔뿔은 뭐예요? 이렇게 어떤 그 연산의 어떤 대상이 이렇게 이제 하나만 있어도 돼요. 하나만 있어도, 하나만 있어도, 자, 이런 어떤 기호가 딱 붙으면은 이 안에 들어있는 값이 이제 백이면 뭐예요? 뿔뿔은 증가 연산자라고 해가지고 얘를 뭐예요? 백일로 증가시켜 주는 거죠. 만들어 주는 거죠. 음, 요 연산자에 의해서 백일이 되는 거예요. 자, 마마는, 자, 감소 연산자라고 해가지고 만약 여기 이제 백이 들어있으면은, 자, 마마 하게 되면은 이제 구십구가 되어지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요 둘을 합해가지고 얘는 증가, 얘는 이제 감소한다 해가지고 요런 것들을 이제 증감 연산자라고 이제 하는 거죠. 증가하고 또 이제 감소한다 해가지고, 네. 증감 연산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가장 그 대표적인 어떤 단항 연산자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이런 것들이죠. 네. 자, 그래서 자, 이러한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네, 이렇게 그냥 그 연산의 어떤 대상이 되는 게 하나만, 이렇게 하나만 있어도 뭐 이렇게 뭔가 역할을 이제 수행할 수 있는 것들이죠. 반면에 자, 더하기 같은 거는, 음? 자, 이런 것들은 연산의 대상이 자, 이쪽에만 있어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게임 혼자서 할 수 있어요? 못한다니까요. 두 명이 있어야 할 수 있듯이, 자, 이런 어떤 연산자는 뭐예요? 연산의 대상이 두 개가 있어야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삼항 연산자는, 그죠? 세 개가 있어야 돼요. 뭐 에이비씨 뭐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래서 자바에서는 이제 대표적인 삼항 연산자 하면은, 자, 요렇게 하는 거죠. 자, 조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물음표 해주고, 자, 두 개의 어떤 식을, 자, 땡땡으로, 자, 요렇게 이제 해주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이제 뭔 말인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뒤에서 또 이제, 자, 이 삼항 연산자는, 자, 워낙에 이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어떤 이제 조건문 같은 거, 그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 어, 요거는 이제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거기 가서 또 이제 실습하면서 또 자세히 이제 또 보여드리고 또 설명도 이제 드릴 거기 때문에, 아, 어찌됐건 이렇게 뭔가 에이비씨, 아, 세 개가 이제 필요하고, 자, 이런 어떤 삼항연산자가, 어, 또 이제 있구나. 자, 일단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그 기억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이항 연산자 두 개가 이제 필요한 거고, 자, 이런 것들, 자, 하나만 있어도 되는 거니까 단항 연산자, 아, 이렇게 그 기억하시면 돼요. 음. 자, 그래서 이제 단항 연산자의 가장 대표적인 거, 자, 두 개. 자, 이렇게, 자, 뿔뿔, 그리고 이제 마마. 음. 자, 증가하고 이제 감소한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증감 두 개 이제 합해서 이제 증감 연산자. 자, 그래서 얘는 이제 증가. 자, 어떤 넘버라는 변수에, 자, 이렇게 앞에, 자, num.
자, 넘버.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백이 이제 들어있으면 자, 요거는 뭐야? 연산의 대상이 이렇게 이제 하나만 있어도 자, 이 기호는 자, 역할을 이제 수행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 밑에 자, 이항 연산자는 자, 이렇게 더하기 같은 거. 자, 얘 앞에 이제 십 요렇게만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뭐 뒤에 뭐 이렇게 또 이백, 이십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더하기 이 기호가 어떤 연산자로서 어떤 역할을 이제 수행할 수 있는 거죠. 네. 하나만 있으면 <laughs> 앞에 하나만 있으면 이게 뭐예요? 어, 이게 뭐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가위바위보 게임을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네. 두 개가 이제 필요한 거죠. 자, 그리고 연산의 대상이 이제 세 개 있는 경우 삼항 연산자 해서 자, 이렇게 이제 A, B, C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자, 이렇게 자, 물음표 해주고 그 다음에 자, 땡땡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자, 이렇게만 이제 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어떻게 그 사용하는 거지 하면서. 네. 자, 이거는 자, 워낙에 이제 중요하고 네, 정말 그 많이 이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그 조건문 자, 이런 거 그 공부할 때 아주 그 집중적으로 또 이제 자세히 이제 공부하니까요. 네, 거기 가서 보시면 돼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삼 번. 네. 자, 이거는 어떤 연산 대상 개수에 따라서 이제 분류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자, 연산자의 어떤 종류는 자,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 네, 산술 연산자, 그리고 자, 뭐 관계, 자, 그리고 뭐 조건, 자, 논리, 뭐 대입, 뭐 비트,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음. 자, 이런 어떤 용어 자체를 자, 이제 외우려고 너무 자, 이제 고생하지 마시고, 뭐 그래도 대충 딱 뭐 산수를 하면은 야, 이게 뭔가 뭐 계산하고 뭐 이런 것들 할 때 뭐 사용하는 어떤 연산자인가 보구나. 자, 이렇게 이제 그 유추할 수 있고, 자, 이제 관계 연산자라는 거는 뭔가 이제 주로 그 이제 비교하고 하는 거예요. 네가 크냐, 내가 크냐, 아니면 같냐, 뭐 이런 것들, 같지 않냐, 어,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뭔가 서로 간의 어떤 관계를 통해서 이제 비교하는 거죠. 어, 크냐 작냐 뭐 이런 것들. 네. 자, 그리고 이제 조건 연산자라는 것은 네, 이제 말 그대로 자, 요런 거, 요런 어떤 삼항 연산자가 대표적으로 이제 조건 연산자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 A가 이제 조건에 이제 해당하는 것이 되는 거고, 어, 이제 뒤에가 이제 어떤 식이 이제 되는 건데, 자, 어찌 됐건 뭐 이거는 지금 뭐 이렇게만 봐서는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제 알 수가 없, 없고, 뒤에 네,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지만 또 뒤에서 자세히 이제 다룰 때 자, 그런 어떤 조건문 파트에서 이제 공부하니까요. 아, 이런 어떤 조건 어떤 연산자도 뭐 있구나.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뭐 이제 논리, 그리고 이제 대입, 그리고 이제 비트. 자, 이런 또 이제 그 연산자 이제 종류들이 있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를 이제 통해서 자, 이렇게 연산자 종류, 자, 이렇게 그 한 여섯 개 이제 되어 있는데요. 자, 문제도 여섯 개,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이제 문제도 여섯 개 이제 어, 제가 이제 만들어 놨는데, 자, 답은 이제 여기 있죠. 자, 이 중에 어떤 거 이제 하나가 자, 여기 이제 해당이 이제 되는 것이고, 사실은 이제 굉장히 쉽게 <laughs> 제가 이제 냈기 때문에 뭐 딱 보면 딱 그 알 수 있는데, 자, 어찌됐건 자, 한번 이제 보시면서 자, 각각 이제 일 번부터 육 번, 자, 여섯 개 어떤 문제, 자, 이 각각에 해당하는 자, 연산자가 자, 어떻게 자, 대응이 이제 되는지 한번 말씀을 이제 해보세요. 음. 자, 십 초 드릴게요. 자, 시작. 네. 너무 쉽죠? 네. 자, 그래서 자, 일 번. 자, 이제 수치 계산을 이제 하기 위한 연산자는, 자, 이제 수치 뭐 이런 거 나오면 뭐 산술 연산자라고 이제 보시면 되죠. 네. 그래서 자, 일 번은 자, 뭔가 이제 그 수치 계산을 하기 위한 연산자 하면 이제 산술 연산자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두 개의 어떤 인수를 자, 비교한다. 자, 그럼 뭐예요? 자, 아까 이제 우리가 관계. 자, 뭐 이제 크냐, 작냐, 아니면 같냐, 같지 않냐. 자, 이런 것들. 네, 그래서 뭔가 이제 비교 연산자라고도 이제 하는 거죠. 음, 관계 연산자 또는 이제 비교 연산자. 자, 이렇게 이제 그 부르는, 자, 이제 이게 자, 이제 어, 관계, 네, 이게 되는 것이고. 삼 번. 자, 조건을 걸어서 자, 두 개씩 중에서 자, 어느 것이 이제 수행되도록 하기 위한 연산자 하면은 자, 조건 나왔죠? 뭐예요? 그쵸. 네, 조건 연산자. 아, 너무 쉽죠? 음, 다만 이거는 사용법을 좀 이제 아는 게 중요한 거죠. 네. 나중에 이제 조건문 파트에서 이제 공부 그 실습하니까요. 자, 일단은 이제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참과 거짓을 판단하는 어떤 그 논리 연산. 자, 이런 것을 이제 수행하기 위한 연산자는, 그쵸. 자, 논리 연산자. 음. 자, 그리고 이제 비트 연산을 수행하기 위한 거는 자, 비트 연산자. 그쵸? 자, 그리고 자, 어떤 값을 뭐 대입하거나 이제 할당할 때 사용하는, 그리고 이제 동시에 어떤 연산도 뭐 수행한다든지 하는, 그러니까 뭐 대입하고 할당하고 나오면 네, 대입 연산자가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자, 뭐 이제 어렵지 않죠? 네, 다만 이제 각각의 이런 어떤 대표적인 그런 어떤 연산자 기호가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사실은 아는 게 더 중요해요. 어, 이런 거를 뭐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거는 뭐 이런 거는 뭐 잘 아는데 어, 각각의 어떤 대표적인 자, 산술 연산자의 어떤 대표적인 어떤 기호 뭐 써봐라. 또는 뭐 이제 논리 연산자의 어떤 대표적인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기호 기호 몇 개 써봐라. 어, 근데 어, 모르겠는데요 하면서 <laughs> 네. 어? 어, 뭐지 하면서 그 대표적인 어떤 연산자들을 그 기호를 각각에 대해서 아니, 만약에 그 못 쓴다면, 네, 그것도 좀 이제 문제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이런 것들은 다 문제를 맞췄는데, 아, 대표적인 어떤 연산자 기호, 자, 이제 뭐, 어, 해당되는 것들 각각 이제 써봐라 했을 때, 아, 당연히 뭐 그 알고 있어야죠. 아, 이게 그게 더 중요하지. 뭐 이거 뭐 답 맞추는 게 뭐 중요한 게 아니죠. 자, 그러면은 이제 제일 먼저 자, 수치 계산. 자, 이제 산술 연산자죠. 가장 이제 대표적인 거는 그쵸? 뭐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기 하는 것들. 자, 이거 이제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자, 그리고 자, 그냥 빼기. 네, 이런 것들. 다만 이제 곱하기는 뭐야? 프로그래밍 할 때는. 자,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 곱하기를 이제 사용하지만, 자, 이제 프로그래밍 할 때는 자, 이렇게 네, 요 기호를 사용하는 거죠. 그쵸? 네. 자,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이제 나누기를 자, 뭐 이렇게 이제 그 앞에서 이제 봤던 것처럼 자, 이렇게 이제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프로그래밍 코딩 할 때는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네. 자, 요게 바로 그 나누기를 이제 수행하는 네, 연산자가 되는 거죠. 산술 연산자 또는 뭐 수치 연산자, 어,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뭔가 수치 계산을 하기 위한 거. 어. 자, 그리고 자, 이거는 뭘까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 연산자 파트는 이런 어떤 기호만 딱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기호만 딱 봤을 때, 아, 이 기호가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 연산자구나라는 것을, 아, 그걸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죠. 아, 이거 맞, 그 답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뭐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 뭐 이걸 딱 봤을 때, 어, 이게 뭐지? 그러니까 이게 뭐 산술 연산자인지 아니면 뭐 대입 연산자인지 뭐 조건 연산자인지 뭐 이런 거는 몰라도 돼요. 근데 이 기호가 어떤 이제 연산자로서 어떤 역할을 수행할 텐데 그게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죠. 이게 뭐예요? 음? 자, 이거는 이제 뭐예요? 네. 나머지 값을 이제 구해주는, 자, 일명 나머지 연산자라고도 이제 부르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나머지 값을, 자, 우리가 나눴을 때 뭔가 나머지가 이제 나오면은 그 나머지 값을 이제 구해주는, 네, 그런 어떤 연산자가 되는 거죠. 음. 자, 이런 것이 바로 이제 산술 연산자가 이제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뿔뿔, 자, 이런 것들. 네. 자, 그리고 마마. 네, 이런 것들. 자, 앞에서 이제 했던 것들. 자, 뭔가 증가시키고 감소시키는, 자, 증감 연산자. 자, 이런 것도 결국은 뭔가 이제 수치 계산을 자, 하기 위한, 자, 이런 어떤 연산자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관계, 자, 관계 연산자는, 자, 우선은 이제 그 같냐, 음, 라고 했을 때, 자, 이렇게, 자, 두 개. 음, 자, 이제 하나만 하는 그 경우에는, 자, 이렇게 이제 하나만 이제 하면은, 걔는 이제 대입 연산자가 되는 거죠. 여기. 네. 자, 이쪽에서 이제 대입 연산자가 이제 되는 것이고, 네.
자, 이렇게 이제 두 개 하면은 자, 서로 이제 같냐? 아, 이렇게 이제 그 비교하는 거죠. 비교 연산자 또는 이제 관계 연산자라고 이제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자, 만약에 또 이제 같지 않냐? 아, 같지 않냐는 이렇게 이제 그, 자, 느낌표 해 주시고 이렇게 자, 얘는 같냐라는 것을 이제 비교하는 거고, 얘는 같지 않냐라고 이제 그 비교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크냐? 자, 그리고 또 이제 크거나 같냐? 네, 그리고 작냐? 또는 작거나 같냐? 뭐 이런 것들. 네. 자, 그리고 이제 조건 연산자는 이제 앞에서 이제 또 했던 것들. 자, 세 개. 자, A, 그리고 B, 그리고 땡땡 C. 음. 자, 이런 것들 지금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모를 수밖에 없어요. 네, 이것만 봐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네, 그죠? 뭔가 이게 실습하는 거를 어, 이렇게 이제 보면서 또 이제 설명도 듣고 이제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조건문 파트 가서 이제 하는 거니까, 자, 일단은 아, 이렇게 뭔가 이제 삼항 연산자의 어떤 대표적인 어떤 조건 연산자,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네, 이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논리 연산자는, 자, 밑에 보시면은, 자, 참과 자, 거짓을 판단하는, 자, 그런 어떤 논리 연산을 어떤 수행하기 위한, 자, 그런 어떤 연산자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것들이 있죠. 뭐 이렇게, 음. 자, 그리고 또 이런 것들. 그리고 자, 이렇게 그 느낌표, 자, 하나만 이제 해주면 얘는 이제 부정이 이제 되는 거죠. 음. 자, 얘는 자, 이렇게 이제 조건이 있을 때, 자, 연산자, 자, 앞뒤로, 자, 이렇게 조건이 있을 때, 자, 모두 참이어야지만 참이 되는 거죠. 얘는 자, 조건이 이제 하나만, 어느 하나만 이제 참이면 참이 되는 거고, 음, 얘는 참을 거짓으로 이제 바꾸고, 이제 거짓을 참으로 이제 그 이렇게 이제 바꿔 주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연산의 대상이 뭐예요? 하나만 있어도 어떤 연산자로서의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자, 앞에서 자, 이런 것들 하고 같이 단항 연산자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연산의 대상이 하나만 있으면 뭔가 연산자로서 어떤 역할을 이제 수행하는 것들이니까 단항 연산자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어떤 연산의 그 대상, 연산 대상이 되는 어떤 개수에 따른 어떤 이제 분류로 봤을 때는. 음. 자, 그래서 자, 이런 것들 좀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입 연산자는 뭔가 대입하고 뭐, 뭔가 이제 할당하고 하는 것들. 네, 가장 대표적인 게 이게 같은 게 아니에요. 자, 같다는 요거. 음. 자, 이게 이제 같다 또는 같지 않냐. 자, 이, 이렇게 이제 비교하는 것이고, 자, 요거는 대입. 자, 오른쪽에 있는 거를 자, 왼쪽에, 자, 요렇게, 자, 오른쪽에 있는 값을 자, 왼쪽에 요렇게 뭔가 대입을 한다든지 할당을 할 때 사용하는, 네, 대입 연산자 또는 할당 연산자라고도 이제 하는 거죠. 음.
자, 그리고 뭐 대입 연산자는 뭐 이거 말고도 자, 이런 것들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뭐 이제 코딩하면서 이제 자주 이제 그 사용하게 이제 되는 것들. 네. 자, 이렇게 그 사용하는 것들이 있는데, 음. 자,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도 결국은 뭐예요? 대입 연산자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음. 자, 그리고 또 역시 이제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네, 이런 것들. 네, 그리고 자, 더하고 이제 빼고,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곱하고, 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나누고, 네, 할당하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도 이제 대입 연산자, 할당 연산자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네, 이런 것들. 네. 자, 이거는 자, 이런 것도 좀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자, 이 대입 연산자 얘가 오른쪽에 있는 값을 자, 왼쪽에 뭐요? 이렇게 할당한다, 대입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자, 이렇게 이제 좀 크게 쓰면은 자, 이렇게 더하기가 있고, 자, 우선은 자, 이렇게 대입 연산자, 자, 이렇게 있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앞에 이렇게 또 있잖아요. 더하기가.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자, 오른쪽에 있는 값을 자, 왼쪽에 뭐 한다? 네, 할당하는데 자, 더한다 이 말이죠. 더하면서 할당한다 이 말이에요. 다시, 자, 얘만 있을 때는 뭐예요? 음? 얘만 있을 때는 오른쪽에 있는 값을 자, 왼쪽에 할당한다, 대입한다 이 말이고, 자, 그런데 여기 앞에 이렇게 있잖아요 또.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값을 자, 왼쪽에 뭐예요? 이렇게 이제 할당하는 거는 이제 똑같은데, 그때 뭐 하면서? 더하면서 이제 할당한다 이 말이죠. 네. 그리고 얘가 이제 자, 빼기면, 자, 이거면, 자, 빼면서 할당하는 거죠. 응? 우변의 값을, 우변의 값을 뺀다 이 말이에요. 할당하는 건 똑같은데 뭔가 이제 할당을 하는데 뺀다 이 말이죠. 네, 빼면서 이제 할당하는 것이고, 얘는 그쪽 곱하는 거죠. 할당을 하는데 자, 곱하면서 우변의 값을 뭐예요? 곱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복잡하게 이제 생각할 거 없고, 음? 자, 더하기 있으면은 자, 우변의 값을 자, 더해준다. 어차피 이제 할당하는 건 이제 그 똑같, 그 기본적으로 이제 할당을 이제 하는 것이고, 그냥 뭐예요? 자, 우변의 값을 더해준다. 자, 우변의 값을 뭐야? 빼준다. 자, 우변의 값을 뭐한다? 곱해준다. 자, 우변의 값을 뭐 해준다? 나눠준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요거하고 똑같아요, 결국. 네, 근데 뭐 더하기면 뭐 이렇게 더해준다. 아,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음, 복잡할 거 없어요. 네. 자, 어찌됐건, 자, 이런 것들은 뭐 일상적으로 이제 코딩할 때 뭐 이제 자주 이제 사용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자꾸 뭐 이제 사용을 해 보시면은 뭐 오히려 그냥 자연스럽게, 아, 이렇게 뭐 그냥 쓰는 거구나 하면서 뭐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제 그 이제 익혀지는 거죠. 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하나 더, 얘도 그 이 나머지 연산자도 이렇게 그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음, 그 똑같아요. 네. 그래서 아, 얘도 아, 이렇게 그 사용할 수 있구나. 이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비트. 자, 비트 연산자는 여기에 자, 비트 연산을 어떤 수행하기 위한 자, 연산자인데, 자, 이거는 뭐 사실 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어, 이제 공부하는 어떤 레벨에서 어, 이러한 것을 뭐 이제 사용하거나 이제 하는 경우는 좀 이제 드물다고 이제 보시면 돼요. 음, 어떤 이제 빠른 연산을 좀 더 이제 그 어, 이렇게 어떤 수행하기 위한 네, 용도로 자, 이런 어떤 비트 연산을 이제 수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뭐 이제 공부하는 어떤 레벨에서는 뭐 약간은 이제 어려운 연산자이기도 이제 하고, 네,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자, 이런 어떤 비트 연산을 수행하는 네, 이런 그 공부하는 어떤 레벨에서 이제 하는 경우는 거의 이제 드물다고 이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자, 우선은 이러한 것들, 네, 연산자의 어떤 종류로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음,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좀 정리를 자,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